이번 시간은 아프다 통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통곡, 통탄, 고통, 진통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아프다 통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프다 통이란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자, 이런 모양의 부수 글자가 하나 보이시죠? 자, 가만히 보시면, 자, 이런 모양의 부수 글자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이렇게 위아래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 윗부분은 이게 뭐냐면 이것은 병들다 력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병들다 력. 자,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죠. 질병에 걸려서, 병에 걸려서 누워있는, 사람이 누워있는 모습을 본뜬 글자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병들역이고, 아랫부분은 이게 뭐냐면 길용, 골목길용 또는 대롱동이라는 상형 글자입니다. 그리고 물이 솟아오르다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는. 자, 그런데 이 글자는 재밌는 것은 상형 글자입니다. 상형 글자. 자, 그래서 어떤 것을 본떠서 만들었냐, 바로 요겁니다. 자, 요런 모양의 종이에요, 종. 자, 이렇게 보면 종 꼭지가 있고, 그리고 종 안에는 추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종을 치게 되겠죠. 자, 바로 요 글자를, 요 모양을, 이 종의 모양을 그대로 본뜬 그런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의 모양을 본떴는데 그 뜻이 길이나 또는 대롱이에요. 대롱은 조금 이해가 되겠지만 매달리는 거니까. 근데 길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래서 자세한 이 글자에 대한 뜻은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자, 여기서는 아프다 통해서는 이 길이나 또는 대롱 이런 뜻으로, 이 글자의 뜻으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종 자체의 모양이 결합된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 글자의 뜻이 아니라 종의 모양으로 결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아프다 통이란 이 글자는 병들다 력과 종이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아프다 통은 병들다와 종이 결합해서 아프다. 좀 뭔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다 통은 병이 들거나 다친 곳이 종 모양으로 부어오르는 것을 나타내어 아프다는 뜻이다. 자, 그런 겁니다. 자, 병들다 역은 병이 든 거고, 이렇게 종 모양으로 부어오른 것은 이게 뭐죠?
상해를 입은 거죠. 자, 다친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이 아프다라는 것은 병이 들어 아프거나 또는 상해를 입어서 아픈 것, 이 두 가지의 아픔을 모두 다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질병으로 인해서 아픈 것은 그렇게 잘 표시가 안 나죠. 자, 아픈 사람만 알죠. 끙끙 앓고. 자, 근데 자, 사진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상해를 입어서 종 모양으로 이렇게 혹이 볼록 나온, 이렇게 부어오른 것은 누가 보더라도 이 사람은 아프다, 아프게 보이죠. 자, 바로 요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병들어서 아프거나 아니면 상해를 입어서 아플 때마다 이 아프다 통이라는 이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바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아프다 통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